그날 밤 시계는 11시를 넘기고 있었어요. 실험실에는 저 혼자만 남아 있었습니다. 컴퓨터 모니터에서 나오는 파란 빛만이 어둠 속에서 깜빡이고 있었죠. 저는 한글 단어 인식에 관한 실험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피험자들에게 여러 단어쌍을 보여주고 반응 시간을 측정하는 것이었어요. 실험 내용은 간단했습니다. 화면에 두 개의 단어가 동시에 나타나면 참가자들은 각 단어를 생물과 무생물로 분류하는 거였죠. 예를 들어 고추 잠자리, 연필 지우개 같은 단어쌍을 보여주는 것이었어요. 처음에는 평범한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데이터를 분석하던 중 이상한 패턴을 발견했어요. 의미적으로 연관된 단어쌍에서 참가자들의 반응 시간이 예상보다 훨씬 빨랐습니다. 더 놀라운 건 뇌파 측정 결과였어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두 단어를 볼 때는 하나씩 순차적으로 처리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제 실험에서는 동시에 처리하는 듯한 신호가 나타났거든요. 저는 처음에 측정 오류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장비에 문제가 있거나 실험 설계에 오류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같은 실험을 다시 진행했어요. 12명의 새로운 참가자들을 모집해서 더 정교하게 실험을 설계했습니다. 결과는 똑같았어요. 아니, 더 명확했습니다. 특히 고모 이모처럼 의미적으로 강하게 연결된 단어나 눈사람처럼 합성어를 이루는 단어들에서 이런 현상이 두드러졌어요. 한쪽 단어를 정확하게 분류한 참가자들이 다른 쪽 단어도 함께 맞힐 확률이 현저히 높았거든요. 이 발견은 기존의 언어 인지 이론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학계에서는 인간의 뇌가 한 번에 하나의 단어만 처리할 수 있다고 여겨왔거든요. 하지만 제 실험 결과는 한글 사용자들이 특정 조건에서 두 단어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었어요. 새벽 2시가 되어서야 실험실을 나섰습니다. 머릿속에는 온갖 생각들이 떠돌았어요. 혹시 제가 뭔가 중대한 발견을 한 건 아닐까요? 다음 날 오전 9시 저는 지도 교수님 연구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김민수 교수님은 한국 언어학계의 권위자로 항상 신중하고 논리적인 분이세요. 교수님께서는 커피를 우리시며 제 이야기를 들어주셨어요. 교수님, 어제 실험에서 이상한 결과가 나왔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프린트한 데이터를 교수님 책상 위에 올려놓으며 설명을 시작했죠. 한글 단어쌍을 동시에 제시했을 때 참가자들이 두 단어를 병렬적으로 처리하는 것 같습니다. 교수님은 처음에 회의적인 표정을 지으셨어요.
소영아, 그게 정말 가능할까? 지금까지의 모든 연구 결과와 다른데.
하지만 제가 보여드린 통계 분석 결과를 보시더니 표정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반응 시간이 이렇게 짧다고?
교수님께서 놀라며 데이터를 다시 살펴보셨어요.
그리고 정확도도 높고 이건 정말 흥미로운 현상이네.
교수님은 안경을 벗으시고 이마를 문지르셨습니다.
하지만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저는 며칠 동안 고민했던 가설을 조심스럽게 제시했어요. 교수님, 혹시 한글의 모아쓰기 특성 때문일까요? 영어는 글자를 일렬로 늘어놓는 이어쓰기를 하잖아요. 하지만 한글은 자음과 모음을 모아서 하나의 음절로 만들죠. 교수님께서 관심 있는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계속해봐. 한글의 이런 구조적 특성이 뇌의 정보 처리 방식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의미적으로 연관된 단어들의 경우 하나의 단어를 읽을 때 관련된 다른 단어가 함께 활성화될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점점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교수님은 잠시 생각에 잠기셨어요.
그렇다면 이건 단순한 단어 인식 실험이 아니라 문자 체계가 인지 과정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연구가 되는 거네.
교수님의 목소리에서 흥분이 느껴졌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지금까지 서구 언어학계에서 당연하게 여겨온 순차적 단어 처리 이론에 대해 다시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요. 교수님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연구실을 천천히 걸으셨습니다.
소영아, 이건 정말 대담한 가설이야. 만약 내 생각이 맞다면
교수님은 잠시 말을 멈추셨어요.
이건 언어학계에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어.
하지만 위험하기도 하죠. 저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기존 이론의 정면으로 도전하는 거니까요. 교수님께서 제 어깨에 손을 올리셨어요.
그래도 해볼 가치가 있어. 과학은 원래 기존의 틀을 깨는 데서 발전하는 거잖아.
교수님의 격려에 용기를 얻었습니다.
더 정교한 실험을 설계해보자. 국제학회에서 발표할 수 있을 만큼 완벽하게 말이야.
6개월 후 저는 MIT 강당에 서 있었습니다. 국제인지언어학회가 열리는 곳이었어요. 강당에는 전 세계에서 온 저명한 언어학자들이 자리를 채우고 있었습니다. 제 심장은 마치 북소리처럼 쿵쾅거리고 있었어요.
다음 발표자는 서울대학교의 이소영 박사과정생입니다.
사회자의 목소리가 마이크를 통해 울려 퍼졌어요. 저는 무대로 걸어 올라가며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프레젠테이션 리모컨을 꽉 잡은 제 손바닥에는 식은땀이 맺혀 있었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소영입니다. 첫 마디를 내뱉는 순간 목소리가 조금 떨렸어요. 오늘 여러분께 한국어 단어 처리에 관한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보고하겠습니다. 화면에 첫 번째 슬라이드가 나타났어요. 저는 차분하게 연구 배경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언어학계에서는 인간이 텍스트를 읽을 때 한 번에 하나의 단어만 처리할 수 있다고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저희 연구는 이와 다른 결과를 보여줍니다. 청중석에서 조용한 술렁임이 일어났어요. 몇몇 연구자들이 서로 눈빛을 주고받는 게 보였습니다.
한국어 화자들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의미적으로 연관된 단어쌍의 경우 두 단어를 동시에 병렬 처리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저는 핵심 내용을 명확하게 전달했어요. 예를 들어 고모, 이모, 연필, 지우개 같은 단어쌍에서 말이죠. 실험 데이터가 화면에 나타나자 청중들의 표정이 진지해졌습니다. 반응 시간 그래프와 정확도 분석 결과가 제 주장을 뒷받침하고 있었거든요. 이러한 현상은 한글의 독특한 문자체계, 즉 모아쓰기 방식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저는 한글의 구조적 특성을 설명하며 가설을 제시했어요. 자음과 모음을 하나의 음절로 조합하는 방식이 뇌의 병렬 처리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발표가 끝나자 질의응답 시간이 시작됐어요. 앞줄에 앉아있던 하버드 대학교의 제임스 윌슨 교수가 손을 들었습니다. 그는 언어 인지 분야의 세계적 권위자였어요.
이소영 씨, 흥미로운 연구입니다만
윌슨 교수의 목소리는 차갑고 날카로웠어요.
당신의 연구 결과는 지난 50년간 축적된 연구 성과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것입니다. 과연 이것이 재현 가능한 결과인지 의문스럽네요.
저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교수님, 저희는 동일한 실험을 세 차례 반복했고 모두 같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통계적 유의성도 충분히 확보했어요.
하지만 서구 언어를 대상으로 한 수많은 연구에서는 이런 현상이 관찰된 적이 없습니다.
또 다른 연구자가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어요.
혹시 문화적 편견이 개입된 건 아닙니까?
그 순간 강당 안의 분위기가 싸늘해졌습니다. 저는 준비해온 답변을 차근차근 설명했지만 청중들의 회의적인 시선을 피할 수는 없었어요. 15분간의 질의응답은 마치 1시간처럼 길게 느껴졌습니다. 학회 발표가 끝난 지 이틀 후 저는 서울의 연구실에서 인터넷을 검색하고 있었어요. 제 연구에 대한 반응이 어떤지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검색 결과를 보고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언어학 분야의 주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제 연구에 대한 비판이 쏟아지고 있었어요. 또 다른 동양인의 과장된 민족주의, 서구 이론에 대한 무의미한 도전 같은 댓글들이 수없이 달려 있었습니다. 더 심한 건 데이터 조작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었다는 거였어요. 특히 유럽의 한 저명한 연구진이 제 실험을 재현하려고 시도했다가 실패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옥스퍼드 대학교의 마이클 브라운 교수팀은 독일어와 프랑스어 화자들을 대상으로 똑같은 실험을 진행했지만 병렬 처리 현상을 전혀 관찰할 수 없었다고 발표했어요. 이소영의 연구는 재현 불가능하다는 브라운 교수의 논평이 주요 학술지에 실렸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아마도 실험 설계상의 오류이거나 문화적 편견이 개입된 결과일 것이라고 말했어요. 미국에서도 비슷한 반응이 나왔습니다.
스탠퍼드 대학교의 연구팀이 영어 화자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지만 역시 실패했어요. 하버드의 윌슨 교수는 학술 블로그에 검증되지 않은 주장으로 학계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다는 강한 비판문을 올렸습니다. 일주일 후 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어요. 일본 도쿄대학교의 연구진이 일본어와 한국어 화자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는데 일본어에서는 병렬 처리 현상이 나타나지 않았다는 거였어요. 같은 한자 문화권임에도 결과가 다르다며 제 연구의 신빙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저는 밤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혹시 정말 제가 실수를 한 건 아닐까요? 실험 데이터를 수십 번 다시 검토했지만 결과는 여전히 명확했습니다. 한국어 화자들은 분명히 특정 조건에서 두 단어를 동시에 처리하고 있었어요. 김민수 교수님께서 연구실로 찾아오셨습니다.
소영아, 요즘 많이 힘들지?
교수님의 목소리에는 걱정이 묻어 있었어요. 교수님, 저희가 정말 틀린 걸까요? 전 세계 연구진들이 재현에 실패하고 있는데. 저는 솔직한 심정을 털어놨습니다.
아니야, 우리 데이터는 확실해.
교수님께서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문제는 다른 연구진들이 한국어의 특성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야. 그들은 자신들의 언어 체계를 기준으로 실험하고 있어.
그때 연구실 전화가 울렸습니다. 국제학술지 편집부에서 온 전화였어요. 제가 투고한 논문이 심사에서 거절되었다는 통보였습니다. 심사위원들의 평가는 혹독했어요. 재현 불가능한 연구, 방법론상의 심각한 결함, 과대해석된 결과 등의 코멘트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연구를 포기할까 진지하게 고민했어요. 전 세계가 저를 의심하고 있는 상황에서 혼자 버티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학회 발표 후 한 달이 지나자 한국 내에서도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같은 과 선배들이 복도에서 마주쳐도 어색하게 인사만 하고 지나갔습니다. 예전처럼 함께 점심을 먹자는 말도 없어졌고요.
소영아, 너무 성급했던 것 같아.
박사과정 선배인 정현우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아직 충분히 검증되지 않은 연구를 국제학회에서 발표하다니. 우리 학과 이미지에도 좋지 않잖아.
더 충격적인 건 지도 교수님마저 흔들리고 계신다는 것이었어요. 김민수 교수님은 학과 회의에서 다른 교수들로부터 거센 비판을 받으셨다고 들었습니다. 학생 지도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 검증되지 않은 연구로 학과 명예를 실추시켰다는 말들이 나왔다는 거였어요. 어느 날 오후 교수님께서 저를 연구실로 부르셨습니다. 평소와 달리 표정이 매우 심각하셨어요.
소영아, 잠시 연구를 중단하는 게 어떨까?
교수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학과에서 압력이 심해지고 있어. 다른 교수님들도 우려를 표하고 계시고.
교수님의 목소리는 힘이 없었어요.
일단 다른 주제로 연구를 전환하는 게 좋겠어.
그날 밤 저는 기숙사 방에서 혼자 울었습니다. 가장 믿었던 지도 교수님마저 저를 포기하시는 것 같았거든요. 룸메이트가 걱정스러운 눈으로 바라봤지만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더욱 절망적인 소식이 계속 들려왔습니다. 제가 투고한 두 번째 논문도 거절당했어요. 이번엔 아예 심사도 거치지 못하고 편집부에서 바로 반려되었습니다. 현재 학계의 합의와 너무 상반된 주장이라 게재가 어렵다는 이유였어요. 학과 대학원생들 사이에서도 제 이야기가 오가고 있었습니다. 이소영이 너무 욕심을 부렸대, 외국에서 망신만 당하고 왔네 같은 수군거림이 들려왔어요. 점심시간에 학생 식당에 가면 다른 테이블에서 제 이야기를 하다가 저를 보고 갑자기 조용해지는 일이 자주 있었습니다. 심지어 학부 강의를 들으러 가는 길에도 시선을 피하게 되었어요. 후배들 중에는 소영 선배가 그 유명한 사람이야 라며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제가 유명해진 건 맞지만 좋은 의미가 아니었죠. 가장 힘들었던 건 연구에 대한 확신마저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거였어요. 전 세계 연구진들이 재현에 실패하고 있는데 정말 제가 옳을 수 있을까요? 혹시 제가 데이터를 잘못 해석한 건 아닐까요? 그럼에도 밤늦게 혼자 실험실에 남아서 데이터를 다시 분석해봤어요. 통계 프로그램을 돌리고 또 돌리면서 혹시 제가 놓친 오류가 있는지 찾아봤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봐도 결과는 명확했어요. 한국어 화자들은 분명히 특정 조건에서 두 단어를 동시에 처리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틀리지 않았어. 저는 혼자 중얼거렸어요. 분명히 뭔가 다른 이유가 있을 거야. 그러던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이메일 한 통이 제 메일함에 도착했습니다. 발신자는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의 사라 첸이라는 연구자였어요. 안녕하세요, 이소영 씨. 저는 토론토 대학교 신경과학과의 사라 첸입니다. 이메일의 첫 문장을 읽는 순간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요. MIT에서 하신 발표를 흥미롭게 지켜봤습니다. 혹시 대화할 시간이 있으실까요? 저는 즉시 답장을 보냈습니다. 이틀 후 화상통화로 사라와 처음 만났어요. 그녀는 30대 초반의 젊은 연구자로 문자 체계가 뇌 처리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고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저도 회의적이었어요. 사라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데이터를 자세히 살펴본 후 생각이 바뀌었어요. 정말 흥미로운 패턴이 보이더라고요. 정말요? 하지만 다른 연구진들은 모두 재현에 실패했는데 저는 여전히 조심스러웠어요. 그게 바로 핵심이에요. 사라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들은 모두 자신들의 언어로 실험을 했잖아요. 독일어, 프랑스어, 영어. 하지만 한국어의 독특한 특성을 고려하지 않았어요. 사라는 자신의 연구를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중국어 간체자와 번체자를 비교 연구하고 있어요. 같은 중국어임에도 문자 형태에 따라 뇌 활성화 패턴이 다르게 나타나더라고요. 문자 체계의 미묘한 차이가 인지 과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저는 점점 흥미를 느꼈어요. 그렇다면 한글의 모아쓰기 방식도. 맞아요. 한글은 정말 독특한 문자예요. 자음과 모음을 조합해서 하나의 음절을 만드는 방식은 세계적으로도 매우 드물거든요. 사라는 열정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이런 구조가 뇌 병렬 처리를 가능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날 밤 저희는 새벽 3시까지 화상통화를 이어갔어요. 사라는 제 연구 방법론을 꼼꼼히 검토했고 몇 가지 개선점을 제안했습니다. 더 정교한 뇌영상 기법을 사용하면 어떨까요? 제가 가진 최신 fMRI 장비를 활용해 볼 수 있어요. 정말 도움을 주시겠다는 건가요? 저는 믿기지 않았어요. 물론이죠. 과학은 협력을 통해 발전하는 거잖아요. 사라가 환하게 웃었습니다. 게다가 이 연구가 성공하면 문자체계 연구 분야에 혁신을 가져올 수 있어요. 일주일 후 사라가 서울로 날아왔습니다. 그녀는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저희 연구실로 왔어요. 김민수 교수님께서도 사라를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사라 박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교수님의 목소리에는 안도감이 묻어 있었어요. 솔직히 요즘 많이 힘들었거든요.
교수님, 이소영의 연구는 정말 가치 있는 발견이에요.
사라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다만 더 정교한 검증이 필요할 뿐이죠. 사라는 토론토에서 가져온 최신 뇌파 측정 장비를 설치했어요. 기존에 저희가 사용하던 장비보다 훨씬 정밀했습니다. 이걸로 뇌의 실시간 활성화 패턴을 더 자세히 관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라, 왜 이렇게까지 도와주시는 거예요? 장비를 설치하면서 저는 궁금했던 걸 물어봤어요. 사라가 잠시 작업을 멈추고 저를 바라봤습니다. 제가 어릴 때 중국에서 캐나다로 이민을 갔어요. 그때 영어와 중국어를 동시에 배우면서 느꼈던 게 있어요. 언어가 바뀌면 생각하는 방식도 달라진다는 거였죠. 그녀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당신의 연구가 그 궁금증에 대한 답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라와 함께 새로운 실험을 설계하는데 2달이 걸렸어요. 이번에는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 중국어 화자들까지 포함한 대규모 비교 연구였습니다. 각 언어마다 30명씩 총 90명의 참가자를 모집했어요. 이번 실험의 핵심은 문자 체계의 차이를 명확하게 드러내는 거예요. 사라가 실험 계획서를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한글의 모아쓰기, 영어의 이어쓰기, 중국어의 표의 문자 특성을 각각 고려한 자극을 준비했어요. 새로운 fMRI 장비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뇌의 활성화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었고 기존 장비보다 훨씬 정밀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었어요. 첫 번째 한국어 화자 실험이 시작되었을 때 저는 모니터 앞에서 숨을 죽이고 지켜봤습니다. 와, 봐요. 사라가 흥분해서 소리쳤어요. 브로카 영역과 베르니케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되고 있어요. 이건 분명 병렬 처리 패턴이에요. 화면에 나타난 뇌 영상은 정말 아름다웠어요. 언어 처리와 관련된 뇌 영역들이 마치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반짝이고 있었거든요. 특히 의미 연관 단어쌍을 처리할 때는 여러 영역이 한꺼번에 활성화되는 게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이소영, 당신이 옳았어요. 사라가 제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이건 명백한 증거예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비교 실험이었어요. 영어 화자들의 실험 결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같은 자극을 주어도 순차적 처리 패턴만 나타났고 병렬 처리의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역시 문자 체계의 차이가 핵심이네요. 김민수 교수님께서 데이터를 보시며 감탄했습니다. 한글만의 독특한 특성이 뇌 처리 방식을 바꾸는 거예요. 중국어 실험은 더욱 흥미로운 결과를 보여줬어요. 간체자 사용자들과 번체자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미묘한 차이가 나타났거든요. 같은 중국어라도 문자 형태에 따라 인지 과정이 달라지는군요. 사라가 놀라워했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3개월 후였어요. 모든 데이터 분석이 완료되었을 때였죠. 통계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한국어 화자들만이 의미 연관 단어쌍에서 뚜렷한 병렬 처리 능력을 보였어요. P값이 0.001 미만이에요. 제가 통계 프로그램 결과를 확인하며 말했습니다. 이보다 더 확실한 증거는 있을 수 없어요. 사라는 자신의 노트북에서 3D 뇌 영상을 돌려 보여줬어요. 이 영상들을 보면 한국어 처리 시 뇌의 활성화 패턴이 얼마나 독특한지 알 수 있어요. 특히 시각피질과 언어 영역의 연결성이 다른 언어들과 완전히 달라요. 더 놀라운 건 반응 시간 데이터였어요. 한국어 화자들은 연관된 단어쌍을 처리할 때 단일 단어를 처리하는 것과 거의 비슷한 속도를 보였습니다. 이는 두 단어가 정말로 동시에 처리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였어요. 이제 논문을 써야겠네요. 교수님께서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이번에는 아무도 반박할 수 없을 거예요. 저희는 밤낮으로 논문 작성에 매달렸어요. 사라의 뇌영상 전문 지식과 제 언어학적 해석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뤘습니다. 특히 한글의 모아쓰기 방식이 뇌 병렬 처리를 가능하게 하는 신경학적 메커니즘을 상세하게 설명했어요. 이 논문은 정말 혁신적이에요. 사라가 최종 원고를 보며 말했습니다. 문자체계 연구의 새로운 장을 열 거예요. 드디어 논문을 네이처에 투고했습니다. 이번에는 확신이 있었어요. 데이터도 완벽했고 방법론도 흠잡을 데 없었거든요.
논문 심사 기간은 정말 길게 느껴졌어요. 넉 달 동안 매일 이메일을 확인하며 결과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후 5시 네이처 편집부에서 이메일이 왔어요. 축하합니다. 귀하의 논문이 게재 승인되었습니다. 첫 문장을 읽는 순간 눈물이 쏟아졌어요. 사라와 저는 연구실에서 서로 껴안고 기뻐했습니다. 우리가 해냈어. 사라가 소리쳤어요. 정말 해냈다고. 논문이 온라인에 공개된 지 하루 만에 전 세계 언어학자들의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이번에는 이전과 완전히 다른 반응이었어요. 혁신적인 발견, 문자체계 연구의 새로운 지평이라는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하버드의 제임스 윌슨 교수도 공개적으로 입장을 바꿨어요. 그는 자신의 블로그에 우리는 언어의 다양성과 문자체계의 힘을 과소평가했습니다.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소영 박사와 사라 첸 박사의 연구는 인지과학 분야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습니다. 가장 기뻤던 건 김민수 교수님의 반응이었어요.
소영아, 정말 자랑스럽다.
교수님께서는 눈시울을 붉히시며 말씀하셨어요.
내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서 이런 성과를 낼 수 있었어.
학과 분위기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예전에 저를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던 선배들이 이제는 축하 인사를 건네왔어요. 후배들은 저를 보며 언젠가 선배님처럼 되고 싶어요라고 말했습니다. 논문 발표 후 6개월이 지났을 때 서울대학교에서 저에게 전임 강사 제안이 왔어요. 박사과정을 마치기도 전에 교수직 제안을 받은 거였죠. 학과장님께서 직접 연락을 주셨어요. 이소영 씨, 우리 학과에서 문자체계와 인지과학 연구실을 새로 만들려고 합니다. 연구실을 이끌어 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저는 잠시 고민했어요. 사라는 토론토로 돌아가야 했지만 앞으로도 계속 공동 연구를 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이소영, 이제 당신이 이 분야를 이끌어 나갈 차례예요. 사라가 격려해줬어요. 교수로 임용된 후 첫 번째 강의 날 저는 강단에 서서 학생들을 바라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소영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 언어와 뇌의 신비로운 관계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학생들의 눈빛에서 호기심과 기대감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중 한 학생이 손을 들었습니다. 교수님, 한글이 정말 다른 언어보다 뛰어난 건가요? 뛰어나다기보다는 독특하다고 하는 게 맞겠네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모든 언어는 각각의 특별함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할 일은 그 특별함을 과학적으로 밝혀내는 거죠. 연구실에는 이제 5명의 대학원생들이 함께하고 있어요. 그들과 함께 새로운 프로젝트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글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문자 체계들이 인지 과정에 미치는 영향을 비교 연구하고 있어요. 얼마 전에는 읽기 장애 아동들을 위한 치료 프로그램 개발 요청이 들어왔어요. 제 연구 결과가 실제 교육 현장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었죠.
또한 인공지능 회사에서도 자연어 처리 기술 개발에 협력을 요청해 왔습니다. 지금 이 순간 저는 연구실에서 새로운 실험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어요. 창밖으로는 봄 햇살이 따스하게 비치고 있습니다. 몇 년 전 절망에 빠져 있던 그때를 생각하면 정말 많은 것이 변했어요. 과학은 때로 외로운 길이지만 진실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결국 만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사라와의 만남이 그랬고 지금 함께하는 학생들과의 인연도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언어와 인지의 신비로운 세계를 탐구하며 더 많은 발견들을 세상과 나누고 싶어요.